네, 11월 들어 고농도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면서 언론에서도 연일 미세먼지의 심각성을 조명하는 보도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세먼지 관련 보도를 내면, 기사를 썼다 하면 인터넷에서 악플이 달리는 그런 KBS 기자가 있다고 해서 저희 저널리즘 토크쇼 제2에 초대를 했습니다. KBS 이정훈 기상 전문 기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KBS의 이정훈 기자입니다.
네.
네, 저는 뭐 가루가 돼서 오실 줄 알았는데 잘 버티고 계시네요. 욕 많이 먹던데요. 뭐 이렇게 댓글을 다 보셨겠지만 아직 정신을 좀 못 차린 것 같아서 제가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이 기사에 붙은 댓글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꾸 뭐 중국 탓이 아니라고 하니까 기자 너 중국인이지. 요건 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아까 잠깐 지적해 주셨지만 너 그렇게 청와대 들어가고 싶냐? 뭐, 예. 이런 글들도 올라오고 있고요. 대기업에서 돈 받아 먹고 온갖 시설 경유차 허가해주고 이제 와서 국민 탓하냐? 뭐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평생 욕을 많이 먹을 줄 몰랐는데 제가 뭐 민감한 정치나 경제 분야 다루는 것도 아니고 날씨를 주로 다루는 기자인데 어쩌다 보니 미세먼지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네. 네.
미세먼지가 사실 다들 많이 심각해지고 있다. 그래서 아이들 낳기도 걱정된다. 이런 단어에 공포감에다가 더해서 이게 다 중국 탓이다. 이런 불만들, 공포와 불만감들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여기에 대해서 오해가 굉장히 많고 이에 대한 사실을 바로 잡는 기사를 썼는데 많은 악플을 받았습니다.
<laughs> 억울해하시네. <laughs>
어떤 기사인지 보겠습니다. 보고 평가를 해보죠.
상당수 국민이 미세먼지 발생을 중국 탓으로 생각하는 것도 정부 정책에 대한 불신을 일으킵니다. 실제로는 오히려 중국발 미세먼지 영향이 점점 줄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지난해까지 4년간 중국 산둥성의 미세먼지는 46%, 중국의 영향이 큰 백령도와 일본 규슈 지역은 20% 안팎 줄었습니다.
네, 이정훈 기자의 기사. 핵심은 일단 미세먼지가 모든 다 중국 탓이다. 이렇게 보는 거는 잘못된 것이다.
네.
라는 거죠.
아니 그 실제로 그 항상 날씨 저는 보거든요. 보면은 동쪽보다 중국이랑 가까운 서쪽이 미세먼지 농도가 더 짙고 그런 경향성이 좀 있던데 뭐 그런 미세먼지가 고등어 탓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미세먼지가 다 중국 탓이 아니다.
그러면 고등어 탓이냐, 국내 탓이냐, 약간 무 자르듯이 중국 탓 아니면 국내 탓 이렇게 보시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미세먼지는 오존 같은 어떤 하나의 물질이 아닙니다. 공기 중에 떠다니는 모든 입자들, 굉장한 다양한 요소에서 복합적으로 나오는 것들이고요. 그냥 이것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와서 수만 가지의 반응을 거쳐서 매우 복잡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를 단순히 이렇게 중국 탓 아니면 국내 탓으로 돌아간다는 거는 좀 과학적으로 잘못된 방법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것도 완전히 새로운 뉴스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몇 년 전부터 그린피스하고 다른 그 NGO도 이렇게 말씀했는데 한국 사람 너무 간단하게 생각한다. 다 중국에서 온다고만 생각하고 우리는 책임이 안 지킨다. 그래서 옛날에 NGO들도 많이 얘기했거든요.
이범 선생님, 이런 데 관심이 좀 있으십니까?
예, 사실 이게 평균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되는 건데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중국발 못지않게 국내발 미세먼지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아주 미세먼지 농도가 치솟을 때가 있잖아요. 치솟을 때 저도 관심이 많아서 일본 기상청의 PM2.5 그 예측 사진을 쭉 보여주는 그걸 이제 자주 들여다보는데 어떤 때는 확연하게 중국에서 오는 것들이 연속적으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쳐요. 네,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때. 근데 어떤 때는 별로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국내에서 발생한 게 무슨 동심원처럼 이렇게 원을 그려가지고 농도가 아주 높게 나타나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미세먼지 농도가 아주 높을 때 우리가 이제 보자마자 걱정을 하게 될 때 이럴 때는 중국발이 주요인 경우도 있고 또 아닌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정훈 기자가 보는 다른 보도들에서 잘못된 점, 그 영상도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보고 좀 비교를 해보죠.
예. 네.
지난해 12월 발생한 미세먼지 경로를 추적한 영상입니다. 발원지는 중국 산둥반도 주변이었습니다.
북서풍이 불어오는 겨울이 되면 중국으로부터 오는 미세먼지의 영향력은 더욱 커집니다. 실제 최근 한반도와 인접한 중국 동북부 지역의 대기질은 곳곳이 비상입니다.
이 방송에서 지금 SBS와 JTBC 보도였죠.
예.
일단은 같은 데이터들을 다 보고선 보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도 잘못된 점들이 생긴다. 어떤 점들이 잘못된 건지 일단 바로 잡아주시죠.
그렇죠.
예.
예, 일단 앞선 SBS의 보도는 방송기사에 나간 제목이 지난해 고농도 미세먼지 모두 중국발이란 제목으로 나갔습니다. 여기에 사용한 연구의 방식은 당시에 바람의 이동 기류를 추적해봤더니 중국에서 출발을 해서 우리나라로 왔더라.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모두 중국발이다. 이런 제목을 결론을 맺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설령 그 바람의 시작이 중국에서 시작을 했더라도, 왜냐하면 일반적입니다. 우리나라 부근에선 서풍이 불기 때문에. 근데 중국에서 시작을 했더라도 중국의 미세먼지가 그대로 한국으로 오느냐, 그게 아니라 서해상을 거치면서 각종 선박들에서 나오는 오염물질 더해지고요. 북한에서도 우리는 잘 모르지만 굉장히 많은 오염물질이 나옵니다. 그리고 국내의 서해안 지역, 충남 서해안 지역에 화력발전소 굉장히 많죠.
무려 중국과 비교하면 우리나라의 화력발전소 밀집도가 3.8배나 높습니다. 매우 좁은 영토에 많은 발전소가 밀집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다 더해져서 한국으로 오는데 경로의 출발점이 중국이었다고 고농도 미세먼지가 모두 중국발이다라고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 한국에서는 그 에너지가 40% 이상 이런 그 석탄 발전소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 되게 높은 수준이거든요. 유럽에서도 우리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독일 바로 옆에는 폴란드거든요. 폴란드도 똑같은 문제 있어요. 거기도 석탄 발전소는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바로 공기가 제일 상태가 안 좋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지금 독일하고 폴란드 이런 문제 때문에 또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 그 석탄 발전소 때문에 가끔 중국에서 들어오는 미세먼지 이런 날도 확실하게 있어요. 영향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진짜 바람이 다른 방향으로 가고 그래도 여기는 그 매우 나쁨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꼭 다 중국 문제 아니라고 생각하고.
예.
JTBC 보도는 어떤 점이 문제였던 거죠?
예, 이 보도 제목을 보셨으면은 중국에서 굉장히 고농도 미세먼지가 나타나고 이게 다음 주 우리나라에 대란을 예고하고 있다 이런 제목이었는데 사실 미세먼지 예보는 지금 국내에선 3일치까지만 예보가 나오고 있고 각종 모델들도 기간이 길어지면 정확도가 매우 떨어집니다. 다음 주에 우리나라에 대란이 올 거다라는 정보는 예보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 기사 내용 중에도 그 내용은 없었어요. 근데 기사의 제목과 앵커멘트에는 들어있었습니다. 어디서 나왔을지 모르는 출처가 불분명한 기사라서. 예.
저는 사실 그래서 KBS 보도하고 나머지 두 개의 보도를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KBS 보도가 이 JTBC 보도나 SBS 보도보다는 정보적인 측면에서 보면 좀 더 정직하고 괜찮은 정보라는 점은 맞아요. 이를테면 JTBC나 SBS는 대단히 관습적으로 짐작된 중국발이라고 하는 것도 그리고 실현되지 않은 미래를 마치 예고인 것처럼 했다라는 면에 대단히 관습적인 보도고 좋은 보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KBS 보도의 장점은 바로 그래서 미세먼지가 무조건 중국 탓이다라는 인식을 변화시키려고 용감하게 시도했고, 그다음에 이 정책의 효과가 빚어지려면 국민들의 자발적인 정책 협조라든가 뭔가 필요하다라는 면에서 뭔가 개선의 어떤 방식들을 이야기한 측면들은 좋아요. 네, 그다음 뭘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바로 그 good point가 정확히 배드 포인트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 보도는 지금 이게 KBS 9에서 지금 됐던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지금 이정훈 기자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9시 뉴스의 짧은 포맷 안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길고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거를 우겨넣다 보니까 당연히 반응말들이 나오는 거죠. 일단 지적하셨듯이 좀 상투적이에요. 전문가 인용 방식이나 내러티브 너무 짧게 하다 보니까 되게 흔한 것들이 이제 인용이 됐고요. 그다음에 중국 탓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밝히는 연구도 하나잖아요, 사실은. 그죠? 이 연구만 말고도 사실은 중국발이 70% 이상이라고 보는 연구도 있고 또는 그렇지 않은 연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짧은 요 1분 30초나 요 정도 되는 것 안에 이 연구들을 다 소개 못 해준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보도는 KBS 9시 뉴스에서 보도됨으로써 실패한 보도가 될 가능성이 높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외려 그런 식의 것들을 전달하려면 9시 뉴스 포맷이 아니라 다른 좀 더 길고 좀 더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더 맞았고, 그것을 전달하는 내러티브 역시 중국 탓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중국 탓이 아니라 중국 탓만이 아니라 이 문제 풀기가 왜 어려운지, 왜 판단하기가 어려운지를 구체적으로 잘 보여주는 그런 기사였었다면 이런 반발을 받지는 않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반론하시죠.
뭐 제가 악플을 부르는 이유에 대해서 잘 배우고 <laughs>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정우 기자가 했던 보도 중에 이거보다 더 좋았던 보도는 3월 31일 기사였다고 생각해요. 거기에 뭐라고 나왔냐면 중국 당국은 중국발 미세먼지를 인정하고 있지 않지만 서풍이 불 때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들이 분명히 관측되고 이는 중국 영향이 상당히 크다라는 점을 보여준다. 그러나 대기가 정체 시 미세먼지 농도가 또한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국내 영향을 무시 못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되게 합리적이고 상식적이고 데이터에 근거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게 온라인판이기 때문에 훨씬 더 되게 길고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똑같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뭔가 다르게 나오는 보도. 이건 어떤 의도가 있는 부분도 있다고 보십니까?
최근에 뭐 경제신문에서 이런 보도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한국경제에서 9월 28일에 나왔던 보도인데요. 내용은 최근 6, 7, 8, 9월에 혹시 기억하시나요? 굉장히 하늘이 파랬고 깨끗했죠.
네.
그 넉 달 동안 미세먼지가 없었던 이유가 동풍이 불어서 중국발 미세먼지를 막아줬기 때문이다라고 결론을 맺는 기사였습니다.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동풍이 불면은 중국 동해안 쪽의 산업지대 미세먼지 발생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동풍이 불어서 우리 쪽으로 오는 미세먼지를 막았다면 그게 서쪽으로 들어가서 중국 내륙이 아주 그동안 공기가 안 좋았겠죠. 근데 중국도 이번 여름에 유례 없이 공기가 깨끗했습니다. 그렇다면 뭔가 다른 원인이 있을 텐데 중국과 한국 모두 미세먼지가 없었던 깨끗한 이유는 폭염 굉장히 심했죠, 올여름에.
네.
뜨거운 공기가 지면을 내리쬐면은 공기가 위아래로 굉장히 잘 순환이 돼서 똑같이 경유차도 다니고 화력발전소를 떼도 기상 조건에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는 훨씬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원인 때문인데 여러 가지 원인 중에서 그 동풍이라는 그 원인에 집중해서 결론을 내려서 최종적인 결론은 무엇이냐? 정부가 산업계에 부담을 주는 정책을 내세우고 있다. 화력발전소, 경유차 똑같이 다녀도 미세먼지가 깨끗한데 잘못된 원인 분석을 바탕으로 잘못된 결론까지 내린 거죠. 제가 생각하는 어떤 경제신문의 미세먼지를 보는 관점은 정말 국민들의 건강이나 국민들의 숨을 좋게 하기 위한 것보다는 재벌이나 어떤 산업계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뭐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아, 이런 건 정말 과장된 보도들이다. 꼭 알려드리고 싶다는 기사들이 있다면요.
과장된 보도, 예. 일단은 미세먼지가 과거보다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
그건 맞잖아요.
그리고 아닙니다.
에이, 왜 그래?
정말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예, 그리고 최악, 심해지고 있는 미세먼지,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믿고 걸으시면 됩니다.
믿고 걸으면 된다고요?
아니, 실제로 옛날보다 막 굉장히 뿌옇고 그런데.
그런데 정말 뭐 그런 얘기 있죠. 뭐 헤어진 연인 사이에 기억은 다르게 적힌다. <laughs> 미세먼지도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미세먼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느냐. 그러니까 과거부터 쭉 잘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말씀하세요. 예전에 뭐 8, 90년대에는 퇴근하고 와서 와이셔츠 보면 다 시커맸어. 뭐 이런 말씀하세요. 그때도 바깥 하늘을 보면 정말 뿌옜고 그런 것들이 통계로도 나타납니다. 국가 통계에 따르면 2000년대 초반이 지금보다 서울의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50% 이상 높았어요. 근데 요즘 사실 국가 뭐 통계 조작이다 막 잘 안 믿는 분들 많잖아요. 국가 통계만이 아니라 각 학계의 연구진들, 학교에서도 다 개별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과거보다 줄었다는 거는 통계적으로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렇다고 성분이 더 나빠졌느냐, 우리가 뭐 납이나 이런 중금속들 때문에 성분이 더 안 좋아진 게 아닐까 의심을 많이 하는데 이런 성분들은 약 90년대가 지금보다 10배 이상 높았습니다.
네. 와, 그 희한하네.
분명히 <laughs> 예.
실제로 예전에는 공기청정기라는 제품 자체가 없었고 지금은 집안에 공기청정기가 없으면 숨을 못 쉬겠다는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예. 예. 예.
이런 분들 원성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실제로 진짜 데이터로 증명할 수 있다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통계와 국민들의 인식의 차이가 있느냐에 대해서 과학 커뮤니케이션을 하신 분이 실제로 연구를 해봤습니다. 거기에 그분의 해석에 따르면은 미세먼지가 2013년에 세계보건기구에서 1군 발암물질로 지정을 하고요. 그러면서 미세먼지 예보제를 실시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는 모든 거의 방송의 기상캐스터들이 매 뉴스에서 미세먼지 예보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그전까지 몰랐던 미세먼지를 바로 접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미세먼지는 사실 과거부터 늘 우리 숨속에 존재해왔던 것들인데 이게 머릿속에 인식으로 들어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미세먼지에 대한 걱정을 하고 대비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본 겁니다. 그게 실제로 언론 보도량의 차이로 드러났는데요. 2013년까지 5대 그 일간지에 미세먼지 관련 언론 보도를 본 결과 2012년엔 74건에 불과했는데 2013년도에 미세먼지가 1군 발암물질로 지정되자 2012년보다 무려 4.5배나 늘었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떤 인식의 차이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우리나라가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서 매우 미세먼지 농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절대적인 부분도 우리가 불안해하는 요인일 수 있다.
미세먼지, 최악의 미세먼지다. 이런 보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짚고 넘어가야 할까요?
이 부분은 데이터로 분명히 반박이 되거든요.
네.
우리가 흔히 추억 보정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어렸을 적은 평화롭고 깨끗하고 좋았을 거라고 기억하는데요. 확실히 환경이나 이런 것들의 이제 도시 개선이나 이런 효과들로 인해서 실제로 많이 나아지는 데이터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근데 왜 현재와 같은 문제들이 나설까? 이거는 상당 부분 언론의 문제인 게 맞아요. 왜냐하면 이 현실의 사회적 구성이라고 하는 좀 학문적 개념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한테 먼 문제, 예를 들면 사실은 환경이나 이런 뭔가 과학에 관련된 거는 자기가 직접 경험하기보다는 이걸 언론이 어떻게 전달하냐에 따라서 우리 의식의 구성들이 되게 달라져요. 심지어는 어떠면 없던 걸 있게 만들어주는 효과조차 있습니다. 근데 물론 실제 없는 게 아니라 있었던 거를 부각시키는 이제 그런 효과겠죠. 실제로 황사라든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로 계속해서 변화해오는 과정은 전형적으로 과학에서 만들어진 결과들을 언론이 취사 선택해가지고 위기로 바꿔내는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인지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론의 사회적 현실의 구성 효과라고 하는 건 상당히 높은 거죠.
와, 괜히 그 숨 덜 쉬었네.
실제로
아, 정말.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 과학자들은 심지어 90년대부터 측정한 데이터들이 있어요. 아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인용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제 실제로 그것을 실측해서 통계를 낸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옛날에도 이를테면 내가 박사학위 논문을 쓰기 위해서 서울의 대기질을 일정한 장소에서 어떤 방법으로 몇 년간 측정했다 이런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그 데이터들을 보면 지금보다 훨씬 대기가 안 좋았어요. 미세먼지 농도도 높았고, 그리고 이제 미세먼지 내 중금속 농도 이런 것도 높았고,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언론에 그런 것이 보도된 사례는 거의 못 봤습니다.
네.
가끔 가다가 메이저 언론 중에서 이제 환경 전문 기자 이런 분들이 있는 이런 언론에서 가끔 가다가 옛날엔 이랬어라고 오히려 지금이 더 대기질이 좋은 거야 이런 기사를 쓰는 거를 한두 번 제가 본 적이 있는 정도이지 실제로 그 밖에는 거의 기사화되는 걸 보지를 못했어요.
전 몰랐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요. 알아서 기사화가 된다. 어떤 조건에서 기사화가 될까? 우리 언론을 많이 다뤄보니까 뉴스 가치라든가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이게 의외의 사건이거나 뭔가 이렇게 그 미담을 만들어내거나 뭔가 이런 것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국격이 높아져야 돼. 그러면 아마 보도하겠죠. 이를테면 막 올림픽을 한다거나 뭔가 한다거나 그러면 그만큼 우리나라가 좋아졌고 잘 살게 됐고 이런 것의 증거로서 보도하겠지만 그런 어떤 꺼리들이 없다면 보통은 훨씬 더 뉴스 가치가 높은 건 불안, 공포, 사건들이에요. 이게 훨씬 더 인지도가 높고 관심들이 많이 생기고 다루기가 쉽거든요.
일부 언론에서는 미세먼지로 인해서 한 해 사망자가 10,000명에 이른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아닌 거죠?
이 제목이 잘못됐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한 사망자. 정확한 연구 결과는 미세먼지로 인한 조기 사망자를 조사한 건데 조기 사망이란 의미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기대 수명만큼 못 채우고 일찍 죽은 사망을 의미합니다. 뭐 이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면 시간이 뭐 8시간 이상 되면은 조기 사망 확률이 높다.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잠 때문에 죽었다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뭐 이 얘기는 엄연히 그런 표현 면에서 잘못된 부분이고 조기 사망이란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수용자의 입장에서도 잘 의미를 잘못 파악하고 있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뭐 이게 굉장히 어린 나이에 죽는다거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아이를 가진 부모님들이 정말 우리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언론에서 충분히 설명을 안 해주기 때문에 그런 오해를 낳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조기 사망자가 많다는 거 정말 심각한 부분이긴 하지만은 그런 오해는 좀 없어야 하고요.
저는 이건 환경부 자체가 잘못된 발표를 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요. 너무나 과감했어요. 1만 명이라는 사람이 조기 사망을 했다라고 하는 걸 데이터로 전 입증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중에 이것이 작동할 수 있었던 부분들은 있었겠죠. 이 데이터 안에서 뭔가 드러나는 것이 있었겠지만 이거를 과감하게 이런 미세먼지로 인해 조기 사망이 1만 명이라고 하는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과학적으로 딱 연결될 수 있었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의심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언론들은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나가서 되게 안 좋은 보도를 했겠죠.
네, 제가 이 프로그램 이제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의심병이 자꾸 생기는데 <laughs> 이 공포심을 자극하는 이유, 아까 뭐 기사거리가 된다라고 했는데 설마 또 이게 공기청정기 업체랑 또 연결고리가 있고 그런 건 아니겠죠?
맞아요?
마치 짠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진짜 기사를 조사했거든요.
진짜? 네.
11월 14일 기사예요. 14. 정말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이데일리에서 두 건이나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발 미세먼지 대비 고성능 공기청정기 준비하세요.
진짜?
준비하세요.
네, 준비하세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제품 사진이 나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 기사, 미세먼지엔 삼겹살, 유산균, 식이섬유 풍부한 음식이 도움. 그러면서 야쿠르트가 나오고 <laughs> 도라지차가 바로 나옵니다.
아, 진짜.
전 이게 너무나 놀란 게 이게 지금 한참 걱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낸 거잖아요. 게다가요, 포털에 보면 픽이라고 있어요. 네이버 픽이라고 돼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언론사가 내세우는 기사라는 뜻이에요. 자기 기사로 내세웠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매일경제가 11월 14일 또 냈는데 에어드레서, 모모전자의 에어드레스를 광고하는 거하고 미세공하고 연결시켰고요. 이 기획취재팀이 기자가 5명이에요. 이 기사 하나 쓰는데 5명이 달라붙었다고요? 제대로 된 환경 기사도 못 쓰면서 있는 거예요.
와, 진짜 농담으로 던진 얘기인데.
미세먼지를 악용해서 산업적인 어떤 혜택을 누리는 사람들은 많이 보도되는 것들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우와.
네, 이제 하늘을 뿌옇게 하는 원인이 사실 미세먼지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뿌에도 다 안개라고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연무라는 표현.
예, 들이마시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는 거꾸로 돼서 안개가 껴도 미세먼지라고 합니다.
<laughs>
많은 사진 기사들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뭐 출근하다가 핸드폰으로 포털에 딱 사진을 봤더니 숨 막히는 출근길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런 사진들 보면은 줌으로 최대한 멀리 당깁니다. 그러면은 원래 안 뿌옇던 것도 되게 뿌옇게 보이거든요. 그렇게 해갖고 숨 막히는 출근길. 근데 궁금하죠. 미세먼지 농도를 직접 확인해 봅니다. 보통 정도예요. 그러니까 전날 비가 내려서 수증기가 많아서 밤새 안개로 바뀐 것조차도 상당수 기자들이 실제 수치를 확인하지 않고 뿌여니까 이거 미세먼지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로 보도하고 사람들도 그렇게 믿게 하는 그런 기사들도 꽤 많습니다.
일반인들이 육안으로 보고 이게 미세먼지인지 연무인지 이렇게 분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원래 미세먼지라는 게 좀 기묘한 특성이 있어서 똑같은 미세먼지 농도인 날인데 습도가 높은 날하고 낮은 날하고 비교해 보면 굉장히 달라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육안으로 보고 느끼는 어떤 미세먼지가 이 정도 되나 보다, 이게 실제로 우리 직관이 사실과 안 맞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미세먼지의 위험성을 이제 경각심을 이제 알려주는 보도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요. 그 미세먼지의 경각성을 알리는 보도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보도는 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중국의 영향뿐만이 아니라 국내에서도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과 국내 둘 다 미세먼지가 발생한다는 그런 요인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렇게 뉴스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꼭 중국 탓할 거는 없다고 봐요, 제가. 우리나라 아까도 뭐 얘기했듯이 자동차 매연 마찬가지 다 사람이 인식하고 인식이 그렇게 돼서 그런 것 같아요. 뭐 맨날 뭐 차이나 차이나 뭐 그렇게 많이 따지고 하는 사람들, 일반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 또 사회가 전반적으로 좀 미세먼지 옛날부터 있었는데 최근에 와서는 이렇게 TV에서 보도가 많이 되고 그러니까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전에도 뭐 있었겠죠, 뭐. 계속 우리나라도 옛날에 개발도상국일 때는 그 미세먼지를 발생하는 그런 공업을 많이 했잖아요.
실제적으로 생활하는 공간에서 공기질이 어떤지 잘 알려줬으면 그러는 것도 그 언론에서 잘 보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주 그냥 뭐 외부에 그냥 대기질이나 날씨 보도하듯이 그렇게 하는 거 말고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도 알 수 있게 언론에서 잘 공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둘 다 보도하는 게 맞죠. 뭐 하나 중국만 하는 것도 아니고 국내 요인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국민이 경각심을 갖게 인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 위주로 좀 설명을 많이 해줬으면. 근데 마스크 쓰고 다니시는 분도 별로 없으니까 저희 부모님도 안 쓰시고.
지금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 그 뭐 공업단지라든지 이런 거에서 나오는 거하고 중국의 황사, 예, 중국 때문에 더 많이 그렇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중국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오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안에서 중국에서 오는 것보다 더 우리나라 안에서 더 많은 것 같으니까 우리나라 안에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좀 조심을 하든지 뭐 그게 더 우선되어야 되지 않을까.
우리 미세먼지 관련 보도는 또 어떠해야 되는지 좀 결론을 지어주시죠. 예.
제가 2015년 논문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뭐 우리 상식적으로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미세먼지의 위험을 어떻게 구성하는가라는 제목의 논문이에요. 그리고 미세먼지 위험을 보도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소집단 토론을 시켰어요. 고등학생들한테. 그랬더니 애들이 인식하는 방법이 전형적으로 신문이 얘기하는 방식하고 똑같이 인식하더라는 거예요. 더 심지어는 얘기를 해서 해결 방식을 도입하라고 하면 의견이 갈리는데 그게 신문의 의견이 갈린 거하고 지형이 정확히 일치하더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의 문제의 인지나 해결 방법에 대한 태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언론이 이 환경 문제에 대한 보도가 얼마나 크게 영향을 끼치는가라는 걸 보여줘요. 자, 그런데 환경 문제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제가 한번 일단 얘기를 해보면 이건 뭐 과학 커뮤니케이션 늘 하는 얘기긴 합니다만, 자, 우리는 지금 미세먼지 문제를 얘기하면서 경유차 퇴출을 얘기합니다. 정책적으로도 얘기를 해요. 그죠? 근데 온실가스나 CO2 문제에 있어서는 경유차가 상대적으로 다른 차에 비해서 훨씬 더 낮거든요. 연비의 문제라든가 이런 식의 배출을 되는 것들의 문제에서. 자, 그럼 선택이 있잖아요. 온실가스 배출이 더 중요할까요? 미세먼지 배출이 더 중요할까요? 모르죠. 이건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네.
특히나 온실가스 문제는 글로벌한 문제고 그다음에 미세먼지는 좀 더 로컬한 문제예요. 그러면 정책적인 판단이나 결정들은 이 중에서 우선순위를 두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보세요. 한번 보도를 보시면 어떨 때는 경유차 퇴출, 어떨 때는 온실가스가 더 중요해. 이런 식의 보도들을 아마 엎치락뒤치락 했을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자신들의 역량이 이렇게까지 막강한 줄 알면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보도하지 말거나 알려면 정확히 보도해라. 암만큼 보도해라. 그리고 정책에 영향이 미치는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함부로 보도하지 말아라. 라는 부분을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정훈 기자의 이런 보도, 주장, 욕 얻어먹으면서도 계속하고 있는 <laughs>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이런 일이 어제 오늘 일도 아니고 수없이 많은 분야에서 반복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 우리의 감각이라고 하는 게 그런 어떤 다른 요인에 의해서 이제 굉장히 왜곡되고 늘 영향을 받는 이런 것이라는 점에서는 사실 미세먼지 문제가 특별히 남다른 사례는 아니라는 거죠.
네.
일단 중국 영향이 크긴 큰 거죠.
예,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는 옛날보다 더 심해진 건 아니고 옛날에도 그랬다.
예.
이
네, 맞습니다.
옛날에 더 셌다.
정도만 좀 예, 더 셌다.
네.
<laughs>
우리의 그 인식에 반하는 낯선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데 아, 용기 내줘서 아주 고맙습니다.
쉽지 않죠.
고맙습니다.
앞으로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이정훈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범 교육평론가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널리즘 토크쇼 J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KBS 1TV, 마이케이, 푹, 유튜브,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언론의 관행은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주도 일요일 밤 10시 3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